허니팝콘이 일단 에이브이 배우로 구성된 삼 인조 걸그룹이잖아요. 일본에서 오신.
네, 그쵸.
근데 데뷔 쇼케이스가 무산됐다는 이야기를 좀 전해드렸었는데 이분들이 뭐 나오긴 했어요, 이번에 다시.
데뷔를 하셨어요.
네네네.
음, 수요일에.
음, 수요일에 데뷔를 해서 뭐 쇼케이스를 팬들과 함께 하려고 했었는데, 네네.
어. 네, 이제 기자, 아니요, 아니요. 기자 쇼케이스, 언론 미디어 쇼케이스를 하시고 음원을 공개하셨어요.
음, 음. 네. 그러면 이제 팬들과는 했던 걸 무산이 됐, 됐겠네요.
네, 그거는 무산이 되고 기자들이랑 이제 뭐 그런 매체들에게 무대를 공개를 했죠.
네네. 네네. 뭐 반응은 어땠습니까?
뭐 현장에 굉장히 많은 기자들이 왔고, 그래서 사진 기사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나가고, 사실상 노래가 공개가 됐는데 음원이 괜찮더라고요.
음. 네. 네네. 네. 괜찮아요?
네.
노래가?
비비디 바비디부.
아, 비비디 바비드부.
어, 이게 타이틀곡.
아, 그게 타이틀곡이에요? 우리나라에서 옛날에 유행했던.
어. 근데 아까 뭐 이미지 말씀하셨는데 씨디도 엄마야, 어머.
예. 네. 던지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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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순수하네.
어, 질투해요. <laughs> 네. 씨디도 되게 청순해요.
네.
보세요.
어, 그러네요. 아, 이거 직접 받아오신 거예요?
기, 기대하시는 게 없을 수도 있어요.
아, 그 세 분이 사인을 다 해주신 거네요.
<laughs> 네. 네네네.
한국말로 이렇게 다 본인 이름들 다 쓸 수 있네요.
네. 그리고 노래도 가사가 한국 가사로 부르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한국 가사로 된 노래예요?
네.
비비디 바비드부. 아, 이거 방송 나가도 되는 거예요, 근데?
한번 무슨 기대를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봐보세요.
아, 기대 충족이 안 되나요?
<laughs> 아, 일단 봐보세요. 표정을 보면 알지.
아, 아, 그렇군요. 그냥 걸그룹 느낌이네요.
그러니까 그냥 우리, 예, 케이팝 걸그룹 보는 느낌으로 제 기대.
예. 약간 그 느낌이 좀, 뭐, 오마이걸 느낌도 좀 나고.
네, 오마이걸, 우주소녀 뭐 이런 우리 걸그룹들 느낌이 조금씩 있는 것 같아요.
아, 우주소녀. 네. 그러네요.